서피드. 위상 변곡률은 저도 확인했어요. 이런 현상이 일어날 만큼 차원종이 대량 발생한 것도 아니었는데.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괜찮아요, 보스? 무슨 문제죠?
어딘가에 가까운 곳에 나타났어요. 무서운 힘을 지닌 강력한 차원종이.
나도 느껴져. 피부를 찌르는 불쾌감이 더 강해졌어.
설마 가까운 곳에서...
고위급 차원종을 부를 만큼 큰 차원문이 열린 건가?
그런... 이곳에는 대응할 수 있는 클로저가 없는데. 곳곳에서 불...
지진이다! 머리를 보호하고 천장이 튼튼한 곳으로 대피해요!
아니, 이건 지진이 아니야. 이건 발구름이야. 이 성 지하에 뭔가가 나타났어.
멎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민수현 학생, 위상 변곡률을 확인해주세요.
아, 네, 지금 확인 중이에요. 위상 변곡률 곡선이 한동안 크게 치솟았다가 다시 낮아지지 않고 일정한 직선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차원 재해 경보. 그렇다는 건...
차원문의 개방 사실도 확인했어요. 고위급 차원종이 출현한 것으로 추정 중입니다.
위치는요? 겁먹지 말고 지금은 차원문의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아, 네, 위치는... 잠시만요. 그 위치는... 이런...
확인했나요?
바로 우리 발 아래예요. 이 성의 지하요.
흑지수 씨와 함께 상황을 살펴봐 주세요. 만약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차원종이 확인될 경우 김유정 임시지부장님을 모시고 리버스 휠로 탈출하겠어요. 상황은